콜린 씨? 지그문트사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바 로잘린이라고 합니다. 지그문트사에서 기억여행 전문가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긴 제 동료인 하탄, 맨하탄 박사입니다. 닐 와트 박사시군요. 어? 어떻게 하신 거죠? 명찰을 보고요. <laughs> 오, 이 할아버지 똑똑하신데. 여긴 현실이 아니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콜린씨. 이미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이상해진 건 아니군요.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졌어요. 여기에 있으면서도 여기 있지 않는 느낌이랄까요? 여기가 제가 생각하는 곳이 아니거나 아니면 제 머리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나빠지는 줄 알았죠. 실제로는 둘 다에 가깝죠. 아, 그렇겠군요. 제 아내와 아들은 잘 견디고 있나요? 어떡해. 다들 저편에 있겠죠. 그렇죠? 네, 하지만 펄펄 뛰고 그러시진 않아요. 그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러실까봐 걱정이 되기도 한달까요? 들어주세요. 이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빨리 시작할수록 더 좋겠죠. 지금 당신께선 저희가 불러올 수 있는 가장 최근 기억의 본인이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협조받기 적합한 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렇기에 저희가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물론이죠. 왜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일단 현재 상태를 저장해서 이 대화를 다시 안 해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를 저장해. 알겠사옵니다, 마마. 또 이상한. 자, 이제 콜린 씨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드리기 위해서 콜린 씨의 기억을 역행해 연결된 시간선을 형성할 겁니다. 그러고 나면 저희가 콜린 씨의 염원을 어릴 적 콜린 씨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인생을 사시게 되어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가동할 겁니다. 어쨌든 콜린 씨 도움이 조금 필요한데요. 기억 사이를 뛰어넘기 위해선 기념물이 필요합니다. 기억끼리 연결해줄 수 있는 콜린 씨에게 중요한 물건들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 도약에 쓸만한 기념물이 있나요? 워, 천천히 하자. 우리는 아직 이분의 소원조차 모르잖아. 콜린 씨, 아무튼 원하는 게 뭔가요? 없다고 말하지 마. 사실 이걸 보여드리면 두 분 질문에 대한 답이 될 겁니다. 뭔데요?
이건 지그문트 계약서네. 글자가 좀 흐릿하긴 하지만. 기념물이네. 기념물이야. 좋았어. 해보자고. 바로? 제법 최근의 기념물이라 기념물의 방어막이 저절로 뭉개졌어. 하지만 다음번에 쉽지 않을 거야. 일단은 충전을 해야 해. 기념물 준비한다. 아, 또 퍼즐이... 에? 저번과 다른데? 기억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을 때 가장 멀리 갑니다. 뭔 소린데요, 그게? 에? 뭔 소리? 뭔 소리냐고요, 그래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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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버블버블인가? 이거 아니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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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잉? 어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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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너무 이게 조작감이 미묘하게 불편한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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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됐다. 기념물 활성화. 고마워요. 도움이 필요하다면 다시 돌아올게요. 간다, 과거로. 누가 뒤에서 왔는데?
간다, 과거로.
잠시만, 여기는 지그문트사 아니야? 지그문트사의 게스트하우스네. 아, 영감탱이들 대접하면서 계약 따내는 그곳 말이지. 진짜 오랜만이네. 겉모습이 조금 달라진 것 같기도. 한번 둘러보자. 기억의 구슬을 찾기 위해 탐험하고 상호작용하세요. 이 추운 겨울에 밖에 나와 계시다니요, 리즈씨? 약속 준비가 끝났습니다. 끄덕. 부디 이쪽으로. 계약하러 가나봐. 나도 가야지. 계약하는 거 구경하게 해주세요.
따뜻해 보이는구만. 시작하는 겁니까? 느긋하게 차부터 한잔하시죠. 여기까지 먼 길 오셨을 테니까요. 금방 돌아가 봐야 하거든요. 그냥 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요. 좋습니다. 곧 저희 쪽 사람이 모시러 올 겁니다. 어우, 기념물이구만 이게. 아우, 잘못 넣었네. 얼른 집에 돌아가 봐야 되는데. 세상 참 넓죠, 안 그래요? 너무 넓어서 한 번의 일생에는 다 다녀보지 못할 정도죠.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항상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갈 수 있다는 건 멋지지 않겠습니까? 전 이미 다 가봤습니다. 오래전에요. 아, 비행사니까. 하긴. 비행기 조종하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녔겠다. 여기에 이런 벽난로가 있었던가? 내 기억하고 다른 것 같은데. 하나 더 어디 있어? 아직도 가시는구만. 이 사진은 무대가 바라보는 쪽에서 찍은 겁니다. 짜릿하죠? 그쵸? 유명해지는 경험을 해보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잖아요. 이런 의뢰도 많이 들어온답니다. 구미가 당기신다면 맡겨만 주세요. 만약에 이런 식의 일을 또 해야 되는 거라면 난 잠이나 자고 있을게. 나쁜 것만도 아니잖아. 적어도 일은 빨리 끝나고 집에도 일찍 가겠지. 퇴근 중요하지. 마지막 소원으로 부와 명예를 원하신다면 맡겨만 주세요. 이것도 아닌가 봐. 부와 명예도. 그건 뭐지? 유명해진 것도 아니야. 부와 명예를 원하는 것도 아니야. 어디 가보고 싶었던 곳을 가는 것도 아니야. 뭔데? 사실 저희가 하는 일은 매우 간단합니다. 저희에게 소원을 알려주시면 그걸 이루어드릴 겁니다. 명예, 재산, 이루지 못한 목표들과 남모를 욕망들까지 말씀만 하세요. 저흰 당신의 지인입니다, 콜린씨. 당신의 소원은 뭐죠? 소원을 말해봐. 그래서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여러 소원을 들어달라는 소원은 안 되는 거죠? <laughs> 농담하신다. 사실 살면서 안 것도 많고 본 것도 많습니다. 한 번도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곳도 가보았고 한 번도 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것들도 보았고 하지만 눈 깜빡할 사이에 별안간 더 이상 남은 시간이 없더군요. 그렇게 다들 다른 모두들처럼 여기 있는 절 보게 되네요. 그 모든 경험을 하고서 전 깨달았어요. 아직도 이 안에 공허한 느낌이 있는걸요. 제가 살아온 삶에 대해 감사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전 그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할 만큼 했다고 느끼고 싶어요. 아시겠나요?
저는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후회가 거의 없는 것처럼 느끼고 싶습니다. 뭐 완벽한 인생을 원하는 거야? 하지만 왠지 모르게 별수를 다 써봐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치. 그게 바로 저희가 있는 이유입니다, 콜린씨. 말씀만 해주신다면 제대로 해내겠습니다. 후회하는 것들을 알려주세요. 저희가 고쳐드렸음 싶은 게 뭔가요? 후회라. 후회에 관해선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것들은 알려드릴 수 있겠네요. 저는 제가 원했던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제가 겪어온 일들은 어떤 것도 바꾸지 않으면서 이뤄졌으면 합니다. 에? 저희가 아무것도 바꾸지 않길 바라신다고요? 콜린씨, 바꾸는 것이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저희는 무언가를 바꿈으로써 더 좋게 만들죠. 그래서 당신께서 저희를 찾아오셨고 저희는 말씀하신 것들을 더 좋게 만들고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살면서 원했지만 얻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무언가를 얻으시려면 당신께서 무언가를 포기하셔야겠죠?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마지막 소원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알겠습니다. 만족스러운 인생을 최소한의 변화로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바꿔야 한다면 제 가족과의 기억만은 바꾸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당신께선 계약의 특정성을 포기하고 싶으시다고요? 이 무슨... 그러실 경우 결과를 보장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다 됐습니다. 최고의 요원을 부탁드리죠. 고맙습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무슨 이게 소리 없는 아우성도 아니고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이 뭐 어쩌라는 거야? 콜린의 소원. 아무것도 바꾸지 말아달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콜린 씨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거라고? 무슨 마지막 소원 이렇다. 어디부터 손을 써야 할지. 뭐 더한 경우도 있었잖아. 중요한 건 사장님이 최고의 요원을 부탁드리죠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야. 우리가 그 최고의 요원들인 거야. 얘 봐. 야호! 이미 한 번 다른 직원이 왔다 가지 않았어? 근데 그건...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좋아. 준비됐어. 어서 기념물을 찾자. 아, 한 가지만 더. 에? 또 있어요? 가족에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제 삶에 만족하지 않았다고 생각되게 하고 싶지 않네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런 회사를 이용하는 가족들은. 뭐가 불만족스럽길래 삶을 바꾸고 싶어하는 거야? 이러면서. 오, 좀 의외인데? 뭐가? 그거야. 예전에는 방어막을 부술 때 넌 계속 바보 같은 소리를 외쳐댔잖아. 근데 요즘엔 그 파동권인가 에네르기파인가 뭔가를 들어본 적이 없네. 뭐라고 해야 하나? 전문가 같아 보이고 기분 좋네. 얘 청개구리라서 또 한다 그거. 안 하네? 오, 안 한대. 준비. 아! 그니까 I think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유 모자? 됐네. 바로 됐네. 가자. 최소한의 것을 바꾸고 가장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게 해주라? 아유, 너무 어려운데. 아들 어디 가? 독립해? 이제 가야겠어요. 까먹기 전에. 여기 이 모자 받아요, 아빠. 두통도 있으시니까 찬바람 조심하시고요. 내가 그 소리를 몇 년 했다고 귀등으로도 안 듣더구나. 아, 알겠어. 잔소리들 그만두면 쓸 테니까. 아유, 할아버지 할머니 목소리 어떡해. 아들아, 그 파멜라하고 잘 안 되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났잖냐. 들어봐, 내 왕년에 동기여던 녀석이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라떼는 말이야. 그놈이 제니라는 딸이 있다고 하더라고. 걔가 아직 싱글이고, 그리고 또 저기 마음은 감사하지만 지금은 제 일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두 분은 이제 돌아가셔서 우리들 밥 주고 그러시는 건가요? 네가 얼굴 보러 자주 오기만 한다면야 그럴 필요는 없겠지, 쬐끄만 녀석아. 아, 그 모자 100% 면이라던데. 녀석 좋다. 이번엔 봐준다. <laughs> 아, 사이 좋다. 운전 조심해라, 아가. 우리는 여기서 우리들을 다스리고 있을 테니. 갈게요, 엄마. 엄마가 자랑스러워요. 우리 때문이 아니라 그게 무슨 말이신지 알죠? 날도 추운데 너무 나와 계시지 마세요. 잘가, 아들. 자주 놀러오고. 뭔가 내가 진짜 아들 떠나보내는 부모님 같잖아. <laughs> 흑흑. 저 녀석이 얼른 손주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제니가 뭐가 어때서 그래? 제니가 문제가 아니야. 당신도 알잖아. 당신도 젊었을 때 부모님들이 짝을 지어주려고 하신 적 있지 않아? 물론 아다마다 되게 제멋대로셨고 곤란했지. 나도 몸 안에 기운이 다 빨리는 그런 기분이었어.
뭐해? 문자 중이야. 저 녀석한테 제니를 소개해주려고. 그러지 마. 운전 중이잖아. 집에 도착하면 해. 맞는 말이네. 사진들도 같이 좀 보내고. 응. 괜찮은 걸로 얼굴에 햇빛이 비스듬하게 들어오는 거. <laughs> 결혼시키려고 아들. 할 말 이름. 하긴 저 나이 때 되면 이제 자식이 장가 시집 가가지고 손자 손녀 안겨주길 바라지 뭐. 할머님 할아버지들이. 후회 손주를 보지 못함. 근데 그거는 이제 자연적으로 되는 게 아닐 텐데. 입술 내밀고 찍은 사진은 안 돼. 응. <laughs> 아들이 그럴 마음이 있어야죠. 그래서 어디집 기념물이랑 그 파편은? 오리래 이 밥 주나 보다. 오리밥. 저도 오리밥 주게 해주세요. <laughs> 정말이야? 오리 한 마리 구슬하나? 우리야 좋은 거지. 오리가 잔뜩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오리들. 오리한테 밥 주고. 안에 있으려나 이제? 저기. 다른 할아버지 할머니랑 이야기하나 봐. 무슨 이야기라는지 살짝 엿듣자. 내 손녀가 올해 5살이야. 믿겨져. 눈 깜빡할 새 쑥쑥 커버렸어. 뜨개질을 새로 해야 할 것 같아. 물 흐르듯 지나가지 안 그래? 말도 마. 반대편 고관절 맞아 나가기 전까지는 내가 이렇게 늙어버린지도 몰랐다고. 오늘의 명언, 고관절 안 깨지게 조심해라. 그러게 빨리 알게 돼서 다행이구먼. 진짜로 나는 외출하는 것도 안 돼. 지금은 왜 나와 있는 건가? 그냥 늙은 뼈덩어리가 덜그럭거리러 나온 거지 뭐. 덜그럭 덜그럭. <laughs> 할아버지! 대체 어떻게 서 있는 거야? 아, 근데 그렇지. 나 갑자기 나이가 30살, 40살 이렇게 돼도 나는 막 그 나이대처럼 안 느껴지고 그냥 아직도 어린애인 것 같고 나이 먹었다는 실감이 안 나는데 갑자기 막 70, 60 돼서도 난 성격도 그대로고 어디 크게 자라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노인 이러면은 너무 이상한 기분일 것 같긴 해.
뭐 준 거야? 이게 뭐야? 편지야? 아, 그 사람들 명함이야. 새로 프린트했어. 지그문트사. 왜 마음이 바뀐 거야? 내 마음은 아직 변함없어. 아, 목소리 어떻게 해야 돼? 그런데도 가끔 잠에서 깼을 때 당신이 발코니에 서서 그렇게 바깥을 보는 걸 보자니 말 안 해도 알아. 아직도 당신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게 있다는 거. 여보, 지금 행복해? <laughs> 무슨 질문이 그래? 물론 당연한 소리일. 당신과 애셔가 있는 걸. 그럼 도대체 왜 지그문트사를 찾은 거야? 행복하지만 미련이 없다는 뜻은 아니야. 애셔나 당신과의 문제는 아니야. 절대로 아니지. 말로 할 수 없는 어떤 인생의 부분들에 대해서 후회나 미련이나 이런 게 있나 보다. 불러도 돼. 하지만 그 절차를 밟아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면 적어도 지금의 인생을 완전히 버리지는 말아줘. 비야, 그런 게 아니야. 당신을 잊지 않을 거야. 여보, 응? 오리들 밥 가져오는 걸 깜빡했네. 나도 깜빡했네. 그래, 아내분은 저런 심정이셨구나. 내가 뭔가 있을 것 같다고 말했잖아. 근데 콜린 씨가 지그문트사에 연락한 게 싫으시다면 아내분도 지그문트사에 연락해서 그 기억을 바꾸면 되긴 해. 야! 웃기네. 진짜 웃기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에? 그게 말이야, 말이야, 방구야, 똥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어. 기념물 준비한다. 뭔가 <laughs> 늙은 후에 그런 이야기를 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I think, I think. 하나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예. 명함이다, 명함. 지그문트사. 가자. 뭐, 에? 뭐야? 누구세요?